매출 때문에 고민이라면 영상 시청 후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내 가게 지금처럼 가다간 일 년 뒤까지 버틸 수 있을까? 이 질문이 불편하게 들린다면 지금이 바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천 명 이상의 자영업 사장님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 후회는 누구나 하지만 미리 알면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사십 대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세 가지 후회를 알게 되고 그 실수를 피해서 가게를 오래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될 겁니다. 첫 번째 후회, 준비 없이 창업한 것. 제가 만난 한 식당 사장님은 회사 생활을 접고 퇴직금을 모아 가게를 차렸습니다. 내 가게 차리면 자유롭겠지. 월급쟁이 때보다 돈도 더 벌겠지. 그렇게 시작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손님은 생각보다 적고 원가 관리, 세금, 인건비에 매일 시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는 건 준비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뛰어든 거였어요. 사장님, 장사의 가장 큰 적은 불황이 아닙니다. 준비 없는 내 태도, 그것이 가장 큰 적입니다. 두 번째 후회, 온라인 마케팅을 무시한 것. 또 다른 카페 사장님은 맛과 서비스에는 정말 자신이 있었습니다. 초반에는 입소문으로 손님이 몰렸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어, 인스타그램과 네이버에 힘을 준 새 카페가 등장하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손님들이 싹 빠져나가 버린 겁니다. 어, 그 사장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라도 유튜브, 인스타그램 하나만 시작했어도 이렇게 무너지진 않았을 텐데. 사장님, 지금은 맛보다 먼저 가게를 알리는 힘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마케팅을 외면하는 순간 그때 했더라면 하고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후회. 나 자신을 돌보지 않은 것. 의외로 가장 많은 후회는 건강과 가족이었습니다. 한 고깃집 사장님은 하루 열다섯 시간씩 일했습니다. 가게가 잘 돼야 가족도 지킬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결국 과로로 쓰러졌고 병원에서 몇 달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는데 건강은 한번 무너지니 회복이 안 되더라. 가족과 시간을 잃은 건 돈으로도 못 채운다. 가게는 다시 열 수 있어도 내 몸과 내 가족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 장사는 길게 가는 게임입니다.
내 건강과 내 사람들을 돌보는 게 결국 가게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사십 대 자영업자들이 가장 후회하는 세 가지, 준비 없는 창업 온라인 마케팅, 나 자신을 돌보지 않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사장님은 이제 이 세 가지 후회를 미리 아셨습니다. 다른 사장님들이 수년간 겪고 눈물로 말한 실수를 사장님은 오늘 이 자리에서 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겁니다. 솔직히 자영업은 늘 외롭습니다. 손님 앞에서는 웃지만 뒤돌아서면은 월세 걱정, 인건비 걱정, 장사 걱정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사장님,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장님들이 같은 길을 걷고 있고 저도 그 길을 십 년 넘게 함께했습니다. 후회는 과거를 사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준비하시고 온라인에서 가게를 알리고 내 몸과 가족을 돌보십시오. 일 년 뒤에 사장님이 이렇게 말하길 바랍니다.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 내 가게, 내 인생 후회 없다. 저는 앞으로도 사장님들이 오래가는 장사를 하실 수 있도록 실전 마케팅과 경영 노하우를 꾸준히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매출 때문에 고민이라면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